안녕하세요. 저는 거지근성의 본인 아들만 귀한 시모에게 제대로 복수해주고 돌싱으로 돌아온 사십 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살다 살다 이렇게 치졸하고 비겁한 사람은 정말 처음 봤었는데요. 제가 시댁에서 겪은 일들을 하나씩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남편은 귀하디 귀하게 자란 외동아들이에요. 시모가 시집와서 임신을 빨리 못한다는 이유로 시집살이를 몇 년 동안 당했었고, 그러던 중 어렵게 생긴 아들이라 너무 귀했다고 했습니다. 제 남편이 네 살 무렵에 아버님이 지병으로 돌아가셨고 아들 하나만 바라보고 정말 독하게 살았던 시모라서 뭘 상상하든 그 이상이었죠. 이 사실을 결혼 전에 미리 알았더라면 머리를 질끈 묶고 전력질주를 해서라도 도망을 쳤을지도 몰라요. 대충 딱 외동아들이고 시모가 혼자 어렵게 키운 아들이다 이 정도만 알았고, 실제로 제 앞에서 행동을 할 때에도 저런 모습을 보이지 않아서 알 수가 없었습니다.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었기에 양가에도 왕래가 잦았고 자주 얼굴을 비치면서 지냈었기 때문에 꽤 친밀한 사이였었거든요. 같이 식사를 하고 그렇게 지내면서 약간 다른 집들과는 다르게 남편을 정말 잘 챙긴다는 느낌이 있기는 했지만 전혀 과하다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어머니, 저희 왔어요. 어머니 저번에 드셨던 소갈비 너무 맛있다고 하셔서 거기 또 예약했어요. 오늘 거기서 저녁 먹어요. 이래서 사람들이 딸이 최고라고 하나보다. 정말 좋지. 제가 이제 어머님 딸이죠 뭐. 이런 느낌의 대화를 줄곧 했었고, 고기를 구울 때도 이런 거 남자가 하는 거라고 저를 꽤 챙겨주셨던 분이셔서 저도 잘 따르고 서로 잘 지냈었는데 결혼 준비를 하면서 조금 삐그덕하긴 했습니다. 저희 집에서 제가 장녀라서 부모님께서 어려서부터 시집갈 때 줄 거라고 고이 고이 모아두셨던 결혼자금을 저에게 주셔서 결혼할 때 모은 돈이랑 보탤 수 있었죠. 그런데 시댁은 달랐어요. 수진이 너 서운해하지 말고 들어라. 나는 동아이 혼자 이 정도 키운 거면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쥐어짜도 돈이 없어서 결혼자금은 따로 못 해줄 것 같은데 뭐 혹시 기분 나쁘거나 서운한 거 있냐? 아, 아, 어머님 아니에요. 저희 둘 다 모은 돈도 있고 상황에 맞춰서 결혼해야죠. 정말 괜찮아요. 어머님 신경 쓰지 마세요. 들어보니 너네 집에서 돈을 해준다고 했던 것 같은데 얼마나 해줬냐?
감사하게도 오천만 원 지원을 해주셨어요. 저희 집 사는데 보태라고. 뭐? 오천? 그거로 무슨 집을 살 수 있냐? 아유, 부모가 다 멀쩡히 살아있으면서 그 정도밖에 안 보태주는 거냐? 네? 어머님, 왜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저희 부모님도 저랑 동생 키우느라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이렇게 따로 결혼 자금을 오천만 원씩이나 보태주시는 게 저는 너무 감사한데. 아, 장난이다, 장난. 그치 뭐. 나는 한 푼도 못 보탰는데 할 말이 있겠냐, 내가 뭐. 그렇게 귀한 하나뿐인 아들이 결혼하는데 한 푼도 못 보탠다는 시모의 행동이 이해가 가지 않았지만 원래 시댁은 이해할 수 없는 곳이라는 결혼 선배인 친구들의 조언이 떠올라서 그러려니 하고 애초에 돈을 해주시길 바라는 것도 아니라서 크게 상관은 없었는데 사람 말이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같은 말이라도 조금만 다르게 해주셨으면 좋았을 것을. 참 사람 감정 상하게 말하는데 재주가 있네 하면서 속으로 욕하고 말았어요. 결혼 준비 기간에 많이 싸운다고들 하죠. 진짜 많이 싸워서 파혼할까 고민도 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저때 참지 말고 파혼을 선택하는 게 현명했지 싶더라고요. 드레스를 고르는데 꼭 같이 가고 싶다던 시모였는데 솔직히 불편해서 저는 싫었지만 이렇게 말씀하시니 같이 안 갈 수가 없었습니다. 수진아, 드레스 고를 때 사돈이랑 같이 가지? 아휴, 나는 뭐 딸이 없어서 그런 거 가볼 기회도 없고 같이 가보고 싶은데 내가 가면 좀 그렇겠냐? 네? 아, 뭐 엄마랑 둘이 갈 거긴 한데 그러면 그렇게 하세요, 어머님. 그렇게 엄마랑 시모 저 이렇게 셋이 드레스를 고르러 갔는데 진짜 열받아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뭘 입던 다 별로다. 이건 저렇다. 사사건건 시비를 거는 탓에 직원분들도 당황하시고 저희 어머님께서도 기분이 썩 좋지 않으셨죠. 아유, 남사스러워. 그렇게 젖을 다 내놓으면 여자가 싸 보여. 이건 절대 안 돼. 예, 너 보니까 팔뚝에 살이 조금 있으니까 그걸 좀 가려라. 너무 화려하지 않니? 너무 과한 것 같다. 이건 별로다. 너무 뚱뚱해 보인다. 신부가 여리여리한 맛이 있어야지. 수진이 너 다이어트 해야겠다. 너무 가슴만 보인다, 수진아. 싼 여자 같아.
진짜 창피해서 쥐구멍이 있다면 딱 숨어버리고 싶었고 저렇게 드레스 입을 때마다 말씀하시는 거 결국 저희 엄마가 참지 못하고 반격을 하셨어요. 젖이라는 표현을 요즘 누가 써요, 사돈. 그것도 새 신부한테. 드레스 고르다 보면 저 정도 노출은 노출이 아닌데 잘 모르시나 보네요. 그리고 수진이 정도면 통통한 정도도 아닌데 얘가 뺄 살이 어딨나요? 수진아, 엄마는 가슴도 적당히 파이고 화려한 걸로 했으면 좋겠어. 아까 이 번, 오 번이 이쁜 것 같아. 아니 사돈, 혹시 제가 말하는 게 기분 나빠요? 아니 우리 며느리고 그날 보러 오는 사람도 많을 테니 신중하게, 아주 신중하게 선택하려는 건데 이게 뭐 잘못인가? 너무 예민하게 구시네. 아니죠. 신부가 가장 아름다운 날이니만큼 사돈 취향이 아니라 신부한테 가장 어울리고 예쁜 드레스를 선택해줘야죠. 아이고 우리 아들은 뭐 대충 몇 개 입고 끝나는 것 같다니만. 아이고 알았어요 알았어. 조용히 있을 테니까 둘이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요. 어디 딸 없어 서러워 살겠나? 이 드레스 사건은 이래저래 해서 대화 끝에 협의점을 찾아 잘 마무리되는 듯 했지만 이 차, 삼 차 계속해서 시모의 만행이 펼쳐졌습니다. 예, 수진아, 나한테 통화 가능하냐? 아, 네, 어머님 가능해요. 어, 아니 다름이 아니라 예단이 있잖아. 예단 그거 목록 뽑아주는 게 편할 것 같아서 내가 목록 뽑았으니까 이거 보고 참고하라고. 아, 네, 어머님 보내주세요. 전화를 끊고 봤는데 목록은 그야말로 기절초풍할 노릇이었습니다. 시모에게만 들어가는 비용이 몇 천에 친인척들 것을 포함하면 제가 대출을 해도 감당이 안 되는 수준이어서 바로 전화를 드렸죠. 어머니, 제가 예단 목록 확인해봤는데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서 조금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아유, 정말 답답하다 너도. 예, 내가 동아 어떻게 키웠는지 모르니? 내 아들 내가 죽기 살기로 노력해서 겨우 임신해서 얻은 세상에 딱 하나뿐인 아들이다. 금이야 옥이야 그렇게 키웠고 눈 오는 날에는 얘 걸어다니다 미끄러질라. 비가 오면 조금이라도 맞아서 옷이 젖을까 노심초사하면서 나 혼자 그렇게 키워낸 아들이야. 그런데 내가 내 아들 장가 보내면서 너한테 그 정도도 못 받니?
아니요, 어머니. 어머니께 예단 해드리는 건 당연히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친인척분들까지 이렇게 과하게는 제가 할 수 없어요. 솔직히 동아 씨가 모은 돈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제가 거의 다 부담하고 제 앞으로 대출 조금 껴서 집도 장만했고 가전 살림살이 다 채우는 것도 거의 제 돈으로 나갔어요, 어머니. 그런데 여기서 예단까지 이렇게 하면 저 대출을 받아야 하는데 예단 때문에 대출을 받을 수는 없잖아요. 조금만 양해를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너 결국에는 네가 집 샀다 이거냐? 남자가 사야 되는데? 아이고, 너도 별 수 없는 골빈 요즘 여자애들이랑 다를 게 하나 없구나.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남자가 집을 해오니? 같이 하거나 돈 있는 쪽이 하는 거지. 내가 아무리 구식이어도 이 정도는 안다. 어머니, 그러니까요. 요즘 누가 남자가 집을 해요. 협의점을 찾는 거지. 반대로 요즘 어떤 여자가 이렇게까지 예단을 해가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미 지출한 비용이 상당한데 거기에 예단까지는 형편상 어렵죠. 시끄러! 우리 동아 그렇게 어렵게 키웠는데 이렇게 잘 커서 좋은 여자랑 결혼한다고 친인척들한테 보여줘야 될 거 아니냐. 그래야 내 체면이 살고 기가 살지. 너는 어쩜 그렇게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니. 네 시애미가 친인척들 사이에서 기가 팍 죽어서 그러고 살면 좋겠냐? 금이야 오기야 키운 아들도 홀랑 데려가면서 그 정도도 못한다는 거야? 대출을 하든 말든 그건 네 사정이고 전 목록대로 예단 꼭 해와. 안 그럼 난 이 결혼 반대다. 알겠어? 대화가 통하질 않았던 시모. 남편에게 이대로 말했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제가 더 돈도 많이 모았고 신용도가 더 좋아서 제 명의로 집을 다 처리하고 마련했던 거라 이것만 해도 결혼을 하면서 제 몫은 충분히 했다고 생각을 했고 남편 역시도 이 부분을 미안하고 고마워했기에 돌려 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말했어요. 어머님이 이게 해당 리스트고 이대로 해오라고, 안 그러면 결혼 반대하신대. 이게 돈이 얼마야? 말도 안 돼. 내가 엄마한테 전화해서 말할게. 걱정 마, 여보. 미안해. 어, 해결해줘. 긴 말하지 않았고 딱 팩트로만 말했지만 역시 예상했던 시모의 전화가 바로 왔죠. 예, 너 벌써 네 신랑 잡고 산다고 광고 아니야? 이게 어디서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누가 남자를 이리 휘두르고 저리 휘둘러? 그리고 감히 모자 사이를 찢어버리려고 너 지금 수쓰냐? 왜 호렘이라서 만만할 것 같냐?
아니요, 어머님. 전 말씀드렸는데도 어머님이 제 말을 전혀 들어주질 않으셔서요. 동아 씨랑 저랑 하는 결혼이니 당연히 동아 씨도 알아야 할 것 같아서 말했어요. 시끄러! 아무튼 애단은 절대 수정 못한다. 네, 죄송해요, 어머니. 저도 예단은 그렇게 준비 못해요. 죄송합니다. 일이 있어서 먼저 끊을게요. 이러고 전화 절대 안 받았습니다. 무시한 건 아니지만 대화가 도통 통하질 않았고 솔직히 시모 말에 휘둘리면서 살기 싫어서 더 강력하게 했던 것 같아요. 결국 남편이 시모를 이겨서 예단은 아예 없던 걸로 하기로 했고 저도 그런 시모가 괘씸해서 정말 목걸이 하나도 해주기 싫어서 안 하기로 싹 마무리를 지었는데 이어서 일어난 모든 일들은 정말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저희가 식장 계약금을 현금으로 했거든요. 근데 이걸 시모가 훔쳐간 거예요. 어떻게 된 상황이냐면 남편이 봉투에 따로 넣어서 가방에 넣어뒀다는데 막상 식장에 도착하니 없길래 처음에는 진짜 설마 잃어버린 건가 했고 저 역시도 떨어뜨렸다고 생각을 해서 액땜했다고 속상한 마음을 감췄는데 남편이 집에 가서 보니 그 봉투가 집에 있길래 시모한테 물어봤다 하네요. 시모의 말이 훔친 건 아니고 급히 돈 쓸 곳이 있어서 우선 쓴 거라고 했다는데 아 정말 뭐하는 사람인지 싶더군요. 남편도 이때 시모한테 화가 정말 많이 나서 시모랑 남편이랑 한바탕하고 저희 신혼집으로 왔었거든요. 아 신혼집은 이미 정리된 상황이라 둘 다 입주를 해도 되는 상황이었지만 시모가 본인만 두고 벌써 갈 거냐며 남편을 잡아서 저만 입주를 했습니다. 제 결혼 생활이 순탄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지만 당하고만은 절대 살지 않으리라 다짐했던 것 같아요. 제가 바보같이 네, 네, 알겠습니다를 반복할 게 아니라 아닌 건 아니라고 당당하게 말하고 대꾸를 해야겠다. 절대 지지 말자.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결혼을 했지만 시모의 만행은 멈추지 않았죠. 하루는 전화가 와서 그러더라고요. 예, 너네 혼인신고 아직이지? 아, 네, 다음 주쯤에 하려고요. 절대 하지마, 하지마. 아직은 아니야, 알겠니? 네? 왜요? 에이, 글쎄 하지 말라면 하지마. 그리고 너네 피임은 똑바로 하고 있지? 일 년쯤 살아보고 임신도 해야지. 그 전에 갈랐으면 동아가 피곤해. 동아 혼자서 애 키우게 내가 놔두지도 않을 거지만 어디서 지씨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봐라. 얼마나 속이 상하겠니, 동아가. 그러니까 우선은 더 살아보고 일 년 뒤에 혼인신고도 하고 애도 그때 생각해봐라, 알겠니? 허, 어머니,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대체 정말 해도 해도 저한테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아무리 어머님이셔도 며느리와의 사이에서 할 말과 못할 말이 있는 건데 지금 신혼이 저희한테 이혼이요?
얘는 꼭 한마디를 안 지더라. 나는 네가 이래서 싫다 이래서 꼭 우리 아들 잡아먹을 것 같아서 너무 싫다 싫어. 또 열이 막 올랐지만 남편한테 말하면 늘 같은 대답이에요. 우리 엄마가 조금 옛날 분이시라 그래. 당신이 이해해. 그냥 무시하고 내내하면 금방 끝날 건데 당신이 너무 대꾸를 하는 것 같아. 혼인신고야 하면 되는 거고 애도 우리가 원하면 가지면 될 것을 엄마한테 말대꾸한 거 맞긴 하네. 그냥 한 귀로 듣고 흘려 당신이. 이런 식으로 대답하니 늘 싸움으로 번져서 그냥 아예 말을 잘 하지 않았습니다. 말해봤자 저만 열받고 저만 속이 탈 걸 알기 때문이죠. 남편에게 긴 얘기를 굳이 하지 않고 살았던 것 같네요. 그런데 제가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죠. 이 일을 계기로 결국 이혼 결심은 하게 된 건데 저희 집도 참 자주 놀러 오시던 시모 때문에 늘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살았던 어느 날은 제가 음식을 준비하는데 늘 옆에서 잔소리를 하던 시모가 안 보이고 조용하길래 뭐 하시지 싶어서 거실 쪽을 봐도 없어 이상하다 싶었죠. 근데 저희 침실문을 열고 나오시더라고요. 어머니 왜 거기서 나오세요? 아, 아니다, 아니야. 밥은 언제 먹니? 아직 멀었니? 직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뭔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음식 준비를 하고 밥을 먹다가 자연스레 침실을 들어가 봤는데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어서 그러려니 하고 시간이 흘렀습니다. 침실 분위기를 바꾸고 싶어서 새로 산 침구로 교체할 겸 기존에 쓰던 침구를 세탁하려고 커버드를 벗기는데 웬 샛노란 부적이 몇 개 나오더라고요. 진짜 깜짝 놀라서 처음엔 악 하고 소리를 질렀는데 제가 어느 방향으로 자는지 알고 있던 시모는 제 베개에만 부적을 네 장 넣어뒀고 후에 보니 제가 눕는 방향에만 침대 매트리스 아래에도 부적이 네 장, 총 여덟 장이 있더라고요. 정말 화가 나서 당장 따져 물으려고 했지만 이 부적들이 뭔지를 알아야 했기에 근처 용하다는 점집에 가서 물어봤더니 돌아온 대답은 더 충격이었어요. 임신 못하게 막는 부적, 제 기를 죽이는 부적, 일이 잘 안 풀리게 하는 부적, 몸을 허하게 기운을 뺏는 부적, 남편의 사랑을 못 받는 부적, 남편이 바람나게 하는 부적 등등 그냥 상상을 할 수 없을 뜻이 담긴 부적들이라는 대답을 듣고 시모에게 찾아가면서 남편도 불렀습니다. 저 남편 그리고 시모가 모인 자리에서 부적을 집어 던졌어요. 시모한테 어머니 진짜 미치셨어요? 뭐? 인연이 근데 내가 누군지 알고 너 말 다 했냐? 미쳤냐고? 그럼 이게 정상인으로 할 수 있는 짓거리예요? 인연이 근데 너 죽고 싶냐?
여보, 진짜 왜 이래? 이 부적들은 다 뭐야? 그만 못해? 엄마한테 무슨 말버릇이야. 모르면 조용히나 있어. 이 부적들이 다 뭔지 알아? 나 임신 못하게 하고 남편 바람나게 하고 하는 일마다 다 망하고 기 뺏어서 아프게 하는 부적들이래. 이런 끔찍한 짓을 네 엄마가 했다고 나한테. 이 사진 봐볼래? 정말 끔찍하지 않니? 처음 부적을 발견했을 때 현장 그대로 사진을 찍었고 그걸 보여주니 남편이 아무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어머니, 제정신이세요? 정말 미치신 거 아니고요? 제정신이면 절대 이럴 수가 없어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제정신이면 절대 이런 짓 못한다고. 불결하고 너무 끔찍해서 쳐다보기도 싫어요, 정말. 말이 끝나기 무섭게 제 싸대기를 때리며 이년이 근데 어디서 발악을 하고 있어? 그렇게 불만이면 기어나갈 것이지. 내 아들 발목은 왜 잡아? 어차피 니네 혼인신고도 안 했으니 갈라서면 그만 아니니? 이동아, 당장 저런 버러지 같은 년이랑 헤어져 너. 엄마도 제발 그만 좀 해. 내 나이가 몇인데 언제까지 아들아들 할 거야? 도대체 왜 이런 짓을 했어? 나라도 장모님이 나한테 이런 걸 해놨으면 그렇게 좋은 뜻이어도 소름 끼칠 것 같은데 수진이가 이러는 게 당연하지. 그만 좀 해. 그리고 우리 혼인신고했어. 자꾸 엄마 이러면 나 엄마 못 봐. 혼인신고를 하지 말라니까 기어이 했냐? 아주 여자 치마폭에 쏙 들어가서는 동환이가 엄마한테 이럴 리는 없는데 여시 같은 게 순진한 내 아들 꼬드겨서 아주 물을 들이는구나. 네가 말해봐라. 난 앞으로도 네 기는 확 죽이고 우리 동환만 승승장구하도록 빌고 또 빌고 또 빌 거다. 이래도 붙어있을 거냐? 제발 그만하라는 남편을 뒤로 한 채 계속해서 포악을 떠는 시모와 남편에게 말했어요. 이동아, 우리 헤어지자. 니네 엄마가 진짜 끔찍할 정도로 소름 끼쳐서 내가 혹시 몰라서 혼인신고 접수 안 했어. 정말 잘했다 싶네. 나 같으면 우리 엄마가 당신한테 이런 짓을 했으면 난 지금 당신 얼굴 쳐다도 못 보고 빌고 또 빌었을 거야. 근데 넌 뭐가 그렇게 천하태평이야? 평생 그냥 니네 엄마랑 그러고 살아. 그리고 최미옥 씨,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사세요. 시간 나면 정신과 가서 치료도 좀 받고. 내가 봤을 때 최미옥 씨는 약 먹으면서 치료해야 돼. 사이코패스 같거든. 이년이 너 지금 내 이름 불렀냐? 또 분노해서 제 싸대기를 때리길래 저는 머리를 잡아줬어요. 당신이 뭔데 날 때려? 한 번은 맞아줘도 두 번은 못 참지. 내가 그나마 남아있는 머리도 다 뽑아줄게. 그리고 당신 나 말리지 마. 말릴수록 네 엄마 머리 다 뽑힐 거니까.
야, 너 당장 안 놔? 아이고 말세다 말세야. 어디 감히 인연이? 그렇게 한참을 머리채를 휘어잡고 이리저리 휘휘 휘두르다 바닥에 내던지면서 말했죠. 최미옥 씨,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돼? 당신 아들이랑 나랑 그렇게 당신이 원하는 것처럼 혼인신고도 안 된 상황이라 당신 아들은 그냥 팬티바람으로 쫓겨나면 끝이라고. 이해 안 가? 수진아, 왜 그래 너 정말. 내가 너랑 어떻게 헤어져? 지금 너무 흥분한 것 같은데 우선 진정을 해봐. 아, 그러게 엄마 진짜 왜 그랬어? 그만 좀 하라고 했잖아 내가. 아이고 아들 새끼 키워봤자 소용없다더니 이게 다 이놈아 너 잘되라고 애미가 도와준 거 아니냐. 전혀 기가 워낙 세서 네가 기에 눌린다고 하니까 걱정돼서 그런 거지 나쁜 자식아. 집으로 돌아가려다 문득 거실에 정말 고가의 도자기 하나가 있는 게 생각나더라고요. 시모가 아끼고 또 아끼는 도자기인 걸 알고 있어서 그거 그냥 바닥에 순식간에 던져버렸어요. 당신의 모자 때문에 받은 내 정신적 피해 보상금이랑 퉁치는 걸로 해. 그리고 당신 시간은 딱 지금부터 세 시간 줄 거야. 세 시간 내로 짐 안 싸면 쓰레기로 생각하고 다 버릴 거야. 세 시간 뒤에 사람들 올 거거든. 청소해주러 빨리 움직여. 빌고 빌고 제 발목을 잡고 울고 불고 남편은 진짜 정말 보기 흉할 정도로 빌었고 빌다가 본인 엄마에게 전화해서 분노했다가를 반복하는 남편을 보면서 더 정이 떨어졌고 정확히 말한 세 시간이 지나도 짐을 다 안 치웠길래 사람을 불러서 쓰레기로 다 치워버렸습니다. 저 사람만 나가면 되는 상황이고 서류고 뭐고 정리할 것도 없었기에 제발 좀 나가라고 실랑이를 하던 중 씩씩거리면서 집으로 쫓아온 시모와 머리채를 잡고 이 차전을 하는 모습에 남편이 항복하듯 본인 엄마를 데리고 나갔습니다. 너 이년 평생 저주할 거야 내가. 너 같은 거 잘 사는 꼴 못 본다. 내가 정말 감히 어디 시애미를 폭행해. 그러는 당신도 내가 만만치 않게 저주해줄 거예요. 당신이 며느리 싸대기 때리는 건 괜찮은 일이고 내가 머리채 잡는 건 안 될 일이야? 생각 좀 똑바로 해 노인네야. 이렇게 막을 내린 제 결혼 생활입니다. 남편이고 신부고 자꾸 찾아오는 통에 그 집은 아예 팔아버리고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결혼을 멈출 수 있던 사건과 사고들이 많았는데 행동으로 옮기지 못한 제가 너무 바보 같기도 하지만 혼인신고를 남편 몰래 하지 않았던 게 정말 신의 한 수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